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북구 주민 여러분, 진보당 북구을 국회의원 후보 기호 팔 번 윤민호입니다. 선거운동에서 만난 광주 시민들의 가장 절절한 요구는 윤석열 정권 심판이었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탄핵해달라고 하십니다. 그 간절한 바람을 이루시려면 진보당 저 윤민호에게 투표해 주십시오. 진보당은 야권이 단결하여 윤석열 검찰 독재를 심판하기 위해 민주당과 함께 비례연합정당을 만들었습니다. 국민의힘과 일 대일 구도를 위해 호남을 제외한 대부분의 지역구에서 진보당의 후보 육십사 명이 사퇴했습니다. 진보당의 헌신과 결단으로 이번 총선에서 민주당을 비롯해 야권 승리의 토대를 만들었습니다. 진보당의 진심을 알아봐 주신 국민들께서 이번 총선에서 진보의 바람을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부산과 울산에서 진보당의 후보들이 국민의 힘을 앞서고 있습니다. 부산과 울산에서 진보당 후보들이 당선권에 진입하자 경남에서 민주당 후보들 지지율이 덩달아 오르고 있습니다. 민심은 이미 야권의 압승입니다. 바로 이때가 광주에서 다른 한석을 선택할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광주 여덟 석 중 딱 한 석은 진보당 저 윤민호를 선택해 주십시오. 광주에서 진보당 한 석 당선돼도 민주당 의석은 충분합니다. 광주 민주당 싹쓸이 말고 진보 한 석은 광주의 자존심도 지키고 광주 정치와 대한민국 정치를 살리는 좋은 계기가 될 것입니다. 최근 광주 민주당 후보들에 대한 논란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유권자들 선택이 끝나지 않았는데 벌써 국회의원이 된 듯한 행보로 시민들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녀 불법 증여와 불법 선거운동 의혹에 더해 어떤 후보는 선관위 초청 토론 한 시간 삼십 분을 남겨놓고 불참 통보를 해와 결국 토론회가 무산되었습니다. 왜 광주 정치에서만 유독 이런 모습들이 보일까요? 이런 상황에서 선거 이후 윤석열 심판에 자신 있게 나설 수 있을까요?
많은 시민들께서 공천장만 받으면 당선이니 시민들은 안중에도 없고 오만해지는 것 아니냐, 이제는 바꿔야 한다 말씀하십니다. 미꾸라지를 장거리 운반할 때 수족관에 천적인 메기 한 마리를 넣으면 미꾸라지들이 오히려 생기를 얻어 죽지 않는다는 메기 효과처럼 적당한 긴장과 경쟁이 조직의 정체 현상을 극복하고 혁신을 만듭니다. 김대중 대통령 이후 활력을 잃은 광주 정치를 되살리기 위해 진보당 윤민호라는 메기 한 마리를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광주 북구을에서 저 윤민호에게 일할 기회를 주시면 전부를 걸고 일하겠습니다. 민주당도 긴장해서 광주 시민을 위해 더 헌신하고 섬길 것입니다. 멀리 가지 않고도 선거운동 기간 메기 효과를 보셨을 것입니다. 진보당 당원들이 새벽부터 동네 곳곳 쓰레기를 줍기 시작하니 민주당도 국민의힘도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진보당의 효과이며 윤민호의 효능입니다. 진보당 윤민호가 국회에 들어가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광주 진보당 한석은 광주 민주당도 정신 차리게 하고 광주의 자존심도 살리고 대한민국 정치도 살리는 일석삼조 광주 시민의 가장 위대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저 윤민호는 광주 북구을에서 진보정치 이십 년 한 길을 걸어오며 학생들 통학로에 십오만 사천 볼트라는 초고압 송전탑에 맞서 동네 상권을 위협한 대형마트 입점에 맞서 구백 세대 서민을 위협한 매입임대 사업자의 횡포에 맞서 늘 서민들과 함께했습니다. 광주 시민들이 인정하고 키운 광주의 대표 진보 정치인입니다. 진보당 윤민호가 당선되면 진보당을 대표하는 큰 인물이 되어 이재명 대표와 함께 윤석열 정권 심판을 위한 단결의 큰 정치를 펼치겠습니다. 노동자 서민을 위해서라면 물러섬 없이 제대로 싸울 수 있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이제 전국이 광주 변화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광주의 자존심과 명예를 위해 민주당 싹쓸이 말고 진보 한석, 저 윤민호를 당선시켜 주십시오.
존경하는 북구 주민 여러분, 상가를 돌며 만난 가게 사장님들은 한결같이 더 이상은 못 버티겠다고 하소연하십니다. 동네 곳곳을 다녀보면 가게 문이 닫힌 곳이 많습니다. 주민들도 더 이상 줄일 씀씀이가 없다고, 희망이 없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고금리와 고물가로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어렵다고들 하십니다. 크고 작은 부채로 힘겨워하며 소주 한잔하신 주민들도 만납니다. 어떤 분은 제 손을 꼭 붙잡고 울먹이십니다. 제발 어떻게 좀 해달라고. 경제 선순환으로 골목 상권을 살리고 먹고 사는 걱정 없는 북구를 만들겠습니다. 민생이 곧 진보다. 민생 제일주의를 잊지 않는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진보당 저 윤민호가 광주와 북구를 새롭게 디자인하겠습니다. 회색도시 광주를 지속 가능한 생태 환경도시로 바꾸겠습니다. 품격 높은 지속 가능한 생태 환경도시 광주, 사람 중심 살맛나는 북구를 만들겠습니다. 도심 속 대규모 자연공원인 광주 센트럴파크를 조성하겠습니다. 북구 운암동 동림동의 광주선 철길을 푸른길 공원으로 조성하겠습니다. 매곡동 연수원 부지에 생활체육 문화공간을 조성하겠습니다. 삼각산부터 영산강까지 걷기 좋은 광주 둘레길을 완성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북구 주민 여러분, 간절한 마음으로 호소드립니다. 이번에 국회의원 선거의 네 번째 출마입니다. 혹자는 선거에 미친 거 아니냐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렇게 답합니다. 선거에 미친 게 아니라 세상을 바꾸는 데 미쳤다고. 제 자신만을 위한 선거였다면 조금 더 큰 정당을 기웃거렸지 이십 년 변함없이 진보정당 한 길을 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자신이 살아갈 집은 누구나 구할 수 있는 사회, 병들고 아프면 돈 때문에 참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병원에 가서 치료받을 수 있는 사회, 교육받을 권리가 부모의 재력과 능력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평등하게 교육받고 국가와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는 사회, 이런 사회를 꼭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상식이 통하는 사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이번 한 번 일할 기회를 주십시오. 미치도록 일하고 싶습니다. 기호 팔 번 저 윤민호는 오랫동안 준비했습니다. 십이 년을 북구 주민과 동고동락하며 실력을 갈고 닦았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고 계십니다. 이번에 윤민호를 찍으면 윤민호가 됩니다. 이번에 윤민호를 찍으면 윤민호가 정치를 바꾸겠습니다. 광주에서도 부산, 울산처럼 변화의 바람을 만들어 광주의 자존심을 지켜주십시오. 광주에서 여덟 석 중 딱 한 석은 진보당 북구을 저 윤민호를 선택해 주십시오. 광주 정치를 바꿀 가장 위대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광주의 자존심도 살리고 대한민국도 살리고 민주당이 더 열심히 일하게 만드는 선택. 이번엔 윤석열 심판의 선봉장 기호 팔 번 저 진보당 윤민호를 선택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